예, 안녕하세요. Vue server side rendering 홈페이지 만들기 시작합니다. 예, 먼저 개발 환경, 예, 이제 그 필요한 프로그램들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요. 먼저 Node.js 여기 홈페이지로 가서 LTS 버전으로 다운을 받을게요. 예, 이렇게 설치가 지금 끝났으면은 예, 일단은 command 명령 프롬프트에서 예, 잘 설치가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예, node 하이픈 예, 버전 확인해 보시고 예, 엔피엠도 버전 확인을 한번 해 볼게요. 예, 엔피엠은 지금 육 점 일사 버전인데 이게 조금 옛 버전이라서 얘를 예, 최신 버전으로 npm 예, install 예, global npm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예, 엔피엠이 이제 최신 버전으로 설치가 다시 됩니다. 그래서 npm 다시 버전을 확인을 해보면은 이제 칠 점 일팔 버전이 예, 설치가 됐고요. 네, Node는 설치가 됐고, 예, 그 지금 이제 텍스트 편집기 먼저 설치를 할게요. 그래서 저는 VS Code를 쓰기 때문에 예, 얘를 예, 여기서 예, 그 본인 컴퓨터에 맞는 걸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VS Code 설치는 그 뭐 중간에 요 부분 있죠? 추가 작업 선택해서 여기 밑에 요거를 다 체크를 할게요. 이게 그 체크가 되면은 탐색기에서 그 바로가기 메뉴가 돼서 좀 사용하기가 더 편리하더라고요. 예, 지금 Visual Studio Code가 설, 그 실행이 됐는데요. 예, 여기 확장에 가서 지금 예, 저는 이제 한국어 팩을 설치가 돼 있는데 이게 안 돼 있으면, 영어로 돼 있으면은 KOREAN Korean으로 검색하면 요 부분이 나와요. 한국어. 예, 확장팩 요거를 설치를 하시면은 요 메뉴라든지 예, 이런 것들이 한글로 나오니까 예, 이건 취향에 따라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됐고 그다음에 이제 그 Git을 설치를 할게요. 그래서 Git 홈페이지로 가서 여기서 그냥 요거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이쪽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.
예, 설치를 진행하면 이렇게 되게 물어보는 게 많은데 그냥 잘 모르잖아요. 저도 잘 모르는데 예, 그냥 next 누르고 하시다가 여기 있죠. 여기 이제 이제 Vim을 이제 기본 에디터로 쓸 거라고 했는데 저는 이제 브이에스 Code를 사용을 하니까 이거를 체크를 할게요. 혹시 다른 에디터 사용하시면 여기서 예, 본인에 맞는 걸로 예, 선택을 하시고 그냥 또 다음 계속 누르시고 예, 넘어가면서 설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종료를 하시고요. 그 이제 Git도 잘 설치가 됐는지 확인을 git하고 버전. 그러면 지금 잘 설치가 됐죠? 그래서 이제 git이 설치가 되면은 이제 bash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예, 그 같이 설치가 되는데 걔가 기본 위치에 설치하셨다 그러면은 Program Files git에 bin에 가시면 여기 bash라고 있어요. 이거를 이제 그 어디서든지 이제 좀 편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얘를 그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 예, 내 컴퓨터 속성에 예, 고급 시스템 설정으로 가셔서 환경 변수 path에 등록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path에다가 예, 편집해서 밑에다가 예, 새로 만들기 하고 아까 그 주소 이렇게 넣고 예, 확인하시면은 예, 다 이제 그 path 등록이 된 거고요. 이제 씨엠디에서 예, 어디서든 이제 bash라고 하면은 이제 bash shell이 실행이 될 거고요. 이 bash shell은 예, 리눅스 명령어가 여기서 이제 동작을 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요거, 요거를 예, 요것도 뭐 편한 거니까 예, 그냥 같이 쓰시면 된다 정도까지 하고 네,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서버에 이제 마이에스큐엘을 설치를 할 건데 예, 그 마이에스큐엘을 이제 그 외부에서 이제 디비를 접속하기 편하기 위해서 쓰던 UI 도구인데 예, 이런 거는 이제 또 그 본인 쓰시는 게 있으면은 그냥 그런 거 써도 되고요. 그냥 요거로 예, Workbench 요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이거 다운 받으셔서 설치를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Workbench를 예, 이게 조금 편하더라고요. 그냥.
네, 지금 그 Workbench만 설치를 할 거니까 여기 custom으로 해서 여기 applications에 예, MySQL Workbench 예, 얘만 여기서 추가를 해주고 예, next 누르고 그냥 여기서 선택된 거에서 execute 하면은 예, 설치가 될 거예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필요한 설치 프로그램들이 다 설치가 되었고요. Workbench도 예, 잘 실행이 됐죠. 네, 요건 이제 나중에 쓸 거니까 일단 종료하고, 네, 그리고 이제 오라클 클라우드 서비스에 이제 그 가입을, 예, 이게 하셔야 되고, 예, GitHub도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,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진짜 프로젝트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